발리로 출발!
발리.
우리는 비자를 미리 안 받아서 난리를 치고 허겁지겁 탑승하는 중.
아, 진짜 정신 하나도 없다.
똑같은 접시를 세 번째 반복하고 있는 송모 씨.
이건 어떤 맛일까?
그는 알면서 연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ESFJ들은 직접 집을 닦아줘야 돼. FJ가 그런 건가? 뭐 해?
마가.
어디가?
빨리요.
빨리 빨리.
저기 가가지고 welcome drink 쿠폰 받잖아요. Welcome drink 쿠폰 내일 여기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 도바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는 여기서 마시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
네, 여기는 메인 로비입니다. 그다음에 체크인이라서 여권.
트라이브 호텔이라 그랬나? 뭐라 적혀 있는 거야, 근데?
바바장볼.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좋아?
view가 미쳤네.
나 야외인 줄 몰랐어. Wow. <gasps> 와.
조식을 안 먹었어요. 여자야.
네? 고마워. 와. 저기도 있어, 오빠. <gasps> 오, 좋아.
아, 근데 이건 구아바 주스도 먹어봐야겠어.
그게 구아바야?
어.
오. 초록색은 뭐야?
아, 이런 맛이구나. 이거는 약간 건강에 좋은 거 갈아서.
케일? 케일 아니야, 케일? <laughs> 맛없어?
이건 윤주한테 권하지도 못하겠어. 오이가 일단 들어가 있고.
어, 오이, 오이. 아, 와, 오빠 좋다.
나 이렇게 조식은 오믈렛과 베이컨.
맛있어?
아, 이렇게 먹어야지.
음.
오믈렛이랑 겹쳤다.
음. 베이컨 오믈렛. 맛있다. 그 후기 보니까 발리는 오믈렛이 어디 가나 맛있대.
씻으러 가봅시다.
좋아요.
하지 않았으면은 원래 좀 저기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 싸다. 싼.
아, 맞아. 민트. 발리 스윙 하러 가는 중. 래프팅말이 래프팅.
아, 그래.
그래, 오빠가 하고 싶어서 하러 가는 거잖아.
나는 액티비티를 하고 싶어.
뭔데? 오.
오. 하루 만에 이렇게 볼 수가 있나?
이게 옥수수 아까 그 뼈.
응.
여기는 쌀, 날씨가 좋으면은 쌀 수확에는 1년에는 원래 하는 데가 아직 많이 볼 수 있어요.
와, 대박.
우와, 여기.
응.
저쪽에도 저쪽에 빌딩처럼 있잖아요. 저기는 그 게스트하우스나 아니면은 저 리조트 아니면 풀 빌라. 이
아.
아.
빌딩처럼 다 보여 있잖아요. 여기
아.
아.
밑에는 직접 아융강입니다.
오.
그 때문에 래프팅도 같이 있잖아요.
아.
오.
깍 잡아요, 깍 잡아. 오빠.
<laughs>
우와.
어때? 무서워? 안 무서워?
다리 앞으로.
오, 대박.
괜찮아? 누워요, 누워요. 기대, 기대, 기대.
이쪽으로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다리가 부들부들. 필라테스 1시간 한 것 같아요.
진짜 다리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계단을 거의 1000개 내려온 것 같아, 오빠.
응.
1000개. 1000개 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응.
Oh my god. 6명이서 한 팀이 돼요. 거센 물살을 헤치러 나가는 나는 영웅이다.
대형 사고다.
와! 와, 힘들어요.
어. 생각. 와.
신라면. 오.
아.
와우. 와.
감사합니다. 찍어.
빈땅. 이게 빈땅이야?
아, 근데 그건 경매기 없더라. 경매 사고 싶었는데.
아.
라면 덜어줄까?
아니, 이렇게만 먹을래. 아, 미쳤어. 맛있다.
숟가락.
이 식기세척기 잘못 돌리면 나오는. <laughs> 아, 대박.
먹어봐.
맛있어.
덜어줄까?
아니, 괜찮아.
아, 여기 풍경 너무 좋다. 여기 안 앉아도 돼.
오빠 부피가 싹 빠졌어. 결혼식 날보다 더 부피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깜짝.
자기야, 자리 한 번만 바꿀까?
응? 왜?
여기서 한번 먹어.
와우. 신라면. 정체를 알 수 없는 볶음밥.
이제 어.
진짜 맛있어. 아, 망고스틴을 까는 법을 유튜브로 배운 손승우 씨. 오!
내가 바로 제이다.
오! <gasps> 오빠 먹어봐.
우와.
그 마늘같이 생겼다 그렇지 않아? <laughs> 응, 그냥 먹어봐.
통째로 먹는 건가?
맛있어?
엄청 새콤달콤한데?
그래?
도마뱀 찌짝.
Nggak ada masalah. 네. 룸 다 준비했어가지고 바로 룸 안에서 들어가.
<laughs>
진짜.
어?
동남아에 너무
이렇게 돌아옵시다.
이건 뭐지?
무제한 삼겹살. 빈땅을 시킨 오빠.
일단 Thank you.
오.
오, 근데 민주 콧구멍에 이렇게 민주 한 잔 마셔볼래?
안 조금만.
한 잔 원샷!
짠. 어때? 맥주 전문가로서?
나 맥주 전문가야.
맛있어?
사실 난 이런 거 잘 모르겠어.
<laughs> 삼겹살은 어때?
삼겹살? 아, 삼겹살은 내가 또 전문이지. 삼겹살은 그냥 우리나라 냉동 삼겹살 같아.
어, 맞아. 그건 그래.
우리나라 무한리필 가면 있는 그 맛.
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어, 맛 없진 않은 것 같아.
응.
아니, 마가.
일단
아, strawberry, 딸기,
음.
음,
딸기차, 그다음에 시나몬, 계피 믹스입니다.
음. 오.
음.
스트로베리 티 존맛탱.
Makannya kan jam 7 ya Pak ya?
원샷 했어요.
Makan pagi jam 7 sampai jam 1 ya?
대박이지.
네, 영원 청계단조입니다.
아.
아,
아,
캄플빌라보다 훨씬 좋은데?
그래?
어,
아니, 수영장 진짜 넓어, 오빠. 나 이렇게 넓을 줄 몰랐어.
어. 와.
오늘 수영할 거야?
아, of course.
<laughs> 방 소개시켜줘, 오빠.
일단, 아, 왼쪽부터.
왼쪽부터?
Welcome honeymoon.
예. 찬물 안 찬물?
여기는 찬물. 발리 특징 목욕 찬물로 함. 너무 좋아.
<laughs> 이걸로 목욕 못하겠다, 근데.
그리고 샤워부스 두 대.
근데 샤워부스 두 대야. 물이 제대로 나오나?
이거 너무 좋아.
나오려나?
그건 나중에 한번 써봐야 돼. 그리고 이게 두 개.
세면대도 두 개야.
와우, 너무 좋은데?
예.
일로 와보시죠. 여기는 이제 옷장, 가운도 있고, 여기 헤어 드라이기, 여기 매일 laundry,
Yes. Laundry. 그게 좋은 것 같다.
laundry bag. 그리고 여기는
아, 냉장고에 그거 보여줘야지.
싼.
무료. 와.
근데 저거 이거 샴페인 아니야? 와인이 아니라?
그러니까 샴페인 같은데? 샴페인, 맥주, 콜라, 사이다. 커피 머신도 있고.
이제 대망의 자는 곳.
따라다라따.
따 따따따 여기 침대고,
이 가방이 갖고 싶었어.
Souvenir. 혹시 가방에 문제가 있으면 새로 준다 했는데 이미 문제가 있는데 요건 뭐 바꿔도 다 그렇겠지?
사마야. 그러게.
응.
<laughs> 그거 사룽.
이건 뭐야? 사롱이 뭔데?
그 사원 같은 데 갈 때 여기 두르는 거 있잖아.
응.
그런 거라던데?
아, 여기 이제 전화기 쓸데없이 넓은 테이블.
맞아, 이거 welcome 디저트랑 과일.
Welcome fruit. 이것은 이제 뱀과일. 이건 몽키 바나나, 망고스틴, 사과. 이건 여기 귤. 이거 엄청 넓겠는데? 게이.
허니문.
그리고 바로 뛰어갔어요, 진짜. 저기 밖도 찍었어?